네, 오늘은 비상주사무실 사기 아닌가요? 불법 아닌가요? 이러한 질문들을 좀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어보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뉴스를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비상주사무실을 불법으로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상주사무실 사용하는 것 자체가 혹시 불법은 아닌가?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은 괜히 국세청에서 조사가 나오진 않을까? 이러한 염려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먼저는 임대인 측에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관리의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한 공간에 여러 다수 사업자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인 입장에서는 내 공간이기는 하지만 어떤 사업자가 언제 계약을 시작했고 이 계약은 언제 만료가 되고 또 임차료는 얼마로 계약을 했는지 이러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관리를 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단순히 엑셀로 관리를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계속 시간이 지나고 계약이 많아지고 누적이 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관리의 문제는 우편물 관리까지도 연결이 되거든요. 무분별하게 사업자를 많이 등록을 받아놓고 우편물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없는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임대인으로서 관리를 잘 한다고 하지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 우편물이 특히 중요하거나 예민한 정보를 가지고 있을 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걱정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제때 세금을 내지 못한다든지 재판에 참석을 못한다든지 실제로 이러한 문제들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비대면이기 때문에 이러한 신뢰 문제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요. 사실 에어비앤비가 처음 나왔을 때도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내가 어떻게 누군지도 모르고 내 집을 빌려주지? 너무 함부로 쓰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도 했을 것이고, 또 쇼핑몰에서 우리가 쇼핑할 때도 돈을 냈는데 물건을 안 보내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하는 경우들이 있었을 거예요. 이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쿠팡, 에어비앤비, 네이버 같은 플랫폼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했고요. 비상주사무실 업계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계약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저희도 결국에 계속 그 플랫폼으로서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세무서나 각종 관공서와도 계속 소통을 하고 또 임대인과의 계약을 철저히 해서 정보의 비대칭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임차인의 문제인데요. 이 사실 비상주 사무실이 아무래도 보다 쉽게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탈세 목적으로 남용이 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사실 탈세 목적의 이슈는 어느 분야에나 옛날부터 존재했던 문제들인데요. 비상주 사무실의 경우에 일부러 탈세 목적으로 고의성을 가지는 경우들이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고의성을 가지는 경우들보다는 그냥 이렇게 하면 단순히 세금을 아낄 수 있대, 혜택을 받을 수 있대 라는 그런 카더라의 정보들을 통해서 별 생각 없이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미국에 사업자를 낼 때 비상주사무실, 버추얼 오피스를 사용을 했는데요. 그때도 델라웨어가 세금이 저렴하대, 와이오밍은 세금 혜택이 많대, 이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알아보았는데요. 결국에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실질적인 사업의 모습에 따라 달라지더라고요. 한국의 비상주사무실 이슈도 사실 같은 개념으로 단순히 주소를 비과밀 지역에 해놓고 세금 혜택을 받아야지 라고 하면 나도 모르게 탈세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결국에는 핵심을 알아야 되는데요. 조세특례제한법 제6조 그리고 그 시행령 5조에 나와 있는 부분이 창업 중소기업과 창업 벤처기업을 대상으로 한 세액 감면 제도로서 창업기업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재정적 여유를 확보하고 지역 경제의 균형 발전과 신성장 동력 산업 육성을 촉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그러니까 이 세금 혜택을 왜 정부가 제공을 하는지 좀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이 비과밀 지역들에서 혜택을 주는 이유가 해당 지역의 경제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더 많은 사업자들이 사업을 잘 영위하면서 세금도 내고 경제 발전을 위한 목적이 있거든요. 만약에 해당 지역에 사업자를 내고 한 번도 가지도 않고 사용도 안 하고 지역 경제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그러면 과연 이 혜택을 받을 만한 경우인가? 라고 봤을 때 사실은 이건 누가 봐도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반대로 얘기를 하면 주소 등록을 통해서 한 번이라도 해당 지역에 가게 되고 그 근처에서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또 지역 경제에 일조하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무사분들이 해당 주소에서 사업자 카드를 쓰거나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도 사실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을 잘 이해하시고 만약이라도 세무서라든지 국세청에서 조사가 나올 경우에 아, 내가 해당 지역에서 사업자를 내서 사업을 할 거고 내 사업의 특성상 온라인 사업도 가능하고 이러한 경제 활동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소명이 된다면 사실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러한 자료들을 준비해 놓지 않고 주소만 등록해 놓고 아무런 연관이 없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탈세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잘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좀 안타까웠던 부분들이 탈세 목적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온라인 사업을 해봐야지 라는 목적을 가지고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까지 괜히 염려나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비상주사무실 사기? 불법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막연하게 그냥 걱정만 되셨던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좀 더 마음 편하게 비상주 사무실을 사용하고 또 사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